안녕하세요. 서울 재개발 투자 전문 에스엔에프 장짱입니다. 지난주 기재부에서 이천이십삼 년 경제정책 방향을 발표하였습니다. 다주택자 각종 세금과 주택담보대출 규제 완화로 부동산 시장의 안정화를 연착륙시키는 정책이죠. 이중 전매 제한이나 실거주 요건 완화는 서울 강북 지역의 재개발 사업의 좋은 뉴스들이죠. 현재 추진 중인 자양동 모아타운 사업지도 마찬가지로 굿뉴스입니다. 자양동은 이미 주민설명회를 마치고 관리계획 수립 등 관리구역 지정을 위한 절차가 한창이죠. 빠르면 내년 말 관리구역 지정을 예상한다고 합니다. 이에 오늘은 자양동 모아타운 사업지 일 다시 오 구역 내 내년 팔월 준공 예정인 다세대 빌라를 소개합니다. 지상 오 층 중 이 층 세대이며 대지 다섯 평, 건평 구 점 이 평, 거실 겸 주방, 욕실과 방 두 개로 된 투룸 구조입니다. 한강 뚝섬 유원지가 도보로 가능한 자양동 모아타운 사업지는 차량 접근이 힘든 골목길이 많은 부분을 차지하지만 본 매물의 위치는 다행히 차량 통행 용이한 도로와 접해 임차인들이 선호할 거라 예상합니다. 옆으로 성동구 성수동과 이웃, 한강을 사이에 두고 강남구 청담동, 삼성동, 송파구 잠실동과 마주하고 뚝섬 한강 유원지를 앞에 두고 있는 자연 환경이 뛰어난 자양동 모아타운 사업 개발로 인해 최고 오십 층 한강뷰 아파트로 완성될 거라 하죠. 내년 칠월 입주 예정된 총 팔백칠십팔 세대 자양 일 구역 롯데캐슬 리버파크 시그니처보다 사업 면적이 클 뿐만 아니라 건설 세대수도 대단지를 예상합니다. 중간 절차를 생략하니 사업 초기 이억 중반 투자로 오 년 후 신규 아파트 입주를 기대할 수 있겠죠. 부동산 시장이 상승세로 돌아설 오 년 후 입주 가능한 자양동 모아타운 사업지 이억 중반 투자 무피 매물이 궁금하시다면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에스엔에프 장짱이었습니다.